오늘은 축구 경기가 끝나고 관중석에서 얼마나 버틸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광주와 전북의 코리아컵 결승이 있는 날입니다. 저는 보안 요원이 오거나 해가 지면은 밖으로 퇴장할 예정인데요. 과연 저는 관중석에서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요?
보안 검사를 받고 경기장으로 입장했습니다. 저는 관계자들의 눈을 피하기 위해서 구석탱이 자리로 예매를 했는데요. 웬걸 자리를 잡으니까 바로 뒤에 관계자가 있더라고요. 첫 번째 위기였습니다. 저는 경기가 끝나자마자 본격적으로 타이머를 켰는데요. 경기가 끝나고는 시상식 준비로 굉장히 분주했습니다. 날씨가 추운데도 이 시상식 때문에 팬들은 모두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대략 20분이 지나고서야 시상식이 진행됐는데요. 시상식 구경하는데 서포터즈 응원이 장난 아니더라고요. 정말 대단합니다. 이제 시상식이 마무리되어 가니까 팬분들이 나가기 시작하더라고요. 끝나가는 경기장의 분위기는 이렇습니다.
이제 진짜 1시간이 다 됐는데 저희한테 말을 걸면은 저희는 바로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하게 제가 있는 곳에서는 이 스태프들이 안 와가지고 최대한 버틸 수가 있었는데요. 점점 다가오는 스태프의 기운이 느껴졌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챌린지를 하다 보니까 스태프들이 고생하시는데 버티고 앉아있기가 너무 죄송하더라고요. 그래서 마지막 관객이 나가면은 나가기로 결정했습니다.
경기장에서 마지막 손님으로 퇴근하고 나갑니다. 너무 계속 남아있으면 민폐인 것 같아서 <laughs> 마지막 손님으로 퇴장하는데 1시간 7분 정도 걸렸습니다.
어디로 나가요? 그렇게 퇴장길에 스태프가 화장실까지 체크를 하시더라고요.
12번, 13번 쪽에 열려있는
그렇게 저는 1시간 7분을 버티고 쓸쓸히 경기장을 퇴장했습니다.